오늘 제 설교의 제목은 여러분 여기 어, church bulletin에, 그죠? 주보에도 있어요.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입니다. Our bodies are the holy temple of God. 이게 제 설교 제목이에요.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입니다. 아멘. Super Size Me는 이천사 년 미국의 독립 영화 제작자인 모건 스퍼록이 제작, 연출, 각본, 주연을 맡은 다큐멘터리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이천삼 년 이월에 삼십 일 동안 감독 자신이 하루 세 끼를 맥도날드의 패스트푸드만 먹으면서 변해가는 자신의 모습을 관찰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의사들이 스퍼록의 신체, 정신의 변화를 관찰하며 패스트푸드의 악영향을 보여줍니다. 그가 정한 규칙들 중에는 점원이 super size, 양이 많은 메뉴예요, 영어로, 를 권할 경우에 무조건 Super Size Me를 먹는 것도 있었는데 그가 하루에 섭취한 양은 약 오천 칼로리로서 빅맥 있잖아요, 빅맥. 빅맥을 아홉 개 먹는 정도와 같은 칼로리를 소비했다고 합니다. 이천오 년 이월에 Super Size Me는 미국 교육용 디브이디로도 출시가 됐고요. 고등학교 건강 수업의 교재로 채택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천삼 년 스퍼록 감독이 이 실험을 진행할 때 그의 나이는 서른두 살이었습니다. 그는 다양한 음식을 먹었고요. 채식 위주로 밥을 먹었는데 이 실험에 참여합니다. 당시 스퍼록은 키가 백팔십팔, 육 피트 이 인치 정도 됐고요. 몸무게가 팔십사 킬로그램, 백팔십오 파운드가 됐고 아주 건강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험이 시작되고 삼십 일 후에 몸무게가 십일 킬로그램가 늘고요. 몸집이 십삼 퍼센트 증가했고 신체 나이는 이십삼 세에서 이십칠 세로 올라갔다고 합니다. 또한 그는 우울증, 성기능 장애, 간질환 모든 질환들을 겪었고 증가한 몸무게를 다시 줄이는데 십사 개월이 소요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Super Size는 이 미국 사회에 우리 몸에 과연 어떤 음식을 우리가 넣어야 되고 우리 몸을 어떻게 관리할까를 보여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끔씩 여러분 티비에 미국도 핫도그 먹는 대회가 있어요. 그죠? 몇십 개 먹었다, 막 그래서 누가 이겼다 이런 거를 하는데 여러분 몸이 망가지잖아요. 그죠? 다른 것들 잘못된 것을 넣으면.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보다 더 심각한 건 우리의 영혼에 과연 우리는 어떤 것을 넣는지, 여러분과 저의 마음 가운데 우리는 어떤 걸 보고 어떤 생각을 넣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 제 설교의 제목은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그죠? 어떻게 관리할지 세 가지로 한번 봅니다. 첫 번째 우리 같이 읽을게요. 시작. 우리는 믿지 않는 사람들의 삶의 방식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As God's temple, we should not let the world Influence us. 우리 말씀 한번 보세요. 십사 절에. 자, 십사 절 한번 자세히 한번 보세요. 성경 가지고 계시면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또한 벨리알과 그리스도가 어찌 함께하느냐입니다. 여러분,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하지 말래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하지 말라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멍에는 예전에 농사할 때 소 두 마리, 황소 두 마리를 목을 묶어갖고요 같이 하게 하는 거예요. 영어로는 yoke예요. 그죠? 두 마리가 한 마리가 앞으로 가고 싶어도 어떨까요? 다른 한 마리가 뻗팅기면 못 가잖아요. 그죠? 서로에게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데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하지 말래요. 왜 그러냐면 우리에게 영향력을 준다는 거로 설명이 돼요. 그죠? 이해가 가시죠? 그런데 문제는 그러면 아니 저한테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 어떤 학생은 바로 저한테 이렇게 물어봤어요. 전에 가르칠 때 아니 목사님 그러면 믿지 않는 사람들과 교제를 하지 않습니까? 시간을 어떻게 하나도 안 보낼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맞잖아요. 그죠? 좋은 질문이에요. 우리가 세속적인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그런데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거는 우리는 복음을 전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을 만나야 돼요. 시간도 보낼 수 있는데 영향을 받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우리의 귀한 성전의 몸이 그들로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하고 말씀과 기도로 깨어서 우리를 분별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분별, 분별하지 않으면 어느새 우리는 세상에 끌려가는 거예요. 그죠? 아셨죠? 그래서 이러한 영향력 때문에 여러분들 어떤 믿지 않는 사람들의 습관을 쫓아가면 너무도 쉽게 우리의 삶에 영향을 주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우리 젊은 친구들도 꼭 이 구절 외우시면 좋아요. Do not conform any longer to the pattern of this world. 이 세상에 어떤 양식과 방식이 있다는 거예요. 그걸 따라가지 말라는 거예요. But be transformed by the renewing of your mind. 새롭게 해야 되는데 then you'll be able to test and approve what God's will is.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그런 정말 의도와 우리가 그 계획을 알아서 선하심을 따라가라는 게 우리의 주장이에요. 한 주 동안 돌아올 때 여러분들은 어떤 거를 따라가십니까? 세상의 목소리를 따라가는지요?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지요? 항상 여러분들 돌이켜 보아야 돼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이 멤피스 지역은요, 어, 최근에 오신 분들은 아마 그렇게 영향력이 없을지도 몰라요. 소문이 얼마나 많은 데인지는 몰라요. 제가 처음에 여기 왔을 때 미용실에 한번 갔어요. 그런데 거기에 모르고 머리를 자르고 핸드폰, 셀폰을 놓고 왔어요. 그 다음날 이 동네가 전부 다 아는 거예요. 젊은 목사님이 여기 이사 왔는데 셀폰을 놓고 갔다는 게 우와, 깜짝 놀랐어요. 저는. 저를 알지도 못하시는 분들이 제가 셀폰 놓고 온 거를 전부 다 아시는 정도로 이러한 우리는 문화에 살아요. 어떠한 근거 없는 험담도 너무 많고요. 이 한인 공동체들이, 그래서 저는 다른 침례교 목사님 절, 저보다 젊어요. 두 분 목사님 모일 때는 저희가 세 명 목사가 약속한 게 있어요. 장로교 목사님들은 제가 뭐라 못하잖아요. 침례교 목사에서도 제일 선배니까 우리는 결단코 서로의 교회에 대해서 나쁘게 얘기하지 말자고. 서로 격려하고 세워주고 목사님 너무 좋다고요. 저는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우리 교회도 좋지만 멤피스 한인 침례교회 목사님과 젊은타운 교회 목사님 너무너무도 좋으신 분들이에요. 동역하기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걸 감사해요. 그렇게 목회자부터 먼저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때 여러분 우리 사회가 바뀔 거로 믿어요. 그렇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어요. 내 안에서 내 그 선한 말과 좋은 영향력, 그러면 여러분의 가정과 회사와 우리 교회가 잘 될 걸로 믿습니다. 아멘. 이 세상의 패턴 따라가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 갑니다. 그러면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임을 알아야 돼요. 아, God declares that our bodies are the temple of the Holy God. 이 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임을 알아야 합니다. 십육 절 보세요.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그 다음에 우리 같이 읽을게요. 시작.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대요. 여러분 오늘 찬양하고 말씀 들을 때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여러분과 저에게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여기 보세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고 우리 자체도 귀한 성전이라는 거예요. 말씀 하나 더 읽을게요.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여러분, 우리는 단순히 음식을 먹고 몸을 관리하는 차원이 아니에요.
귀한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곳에 여러분 무엇을 넣는가가 철저하게 여러분에게 달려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몸을 말씀과 기도로 넣으면요, 내 삶이 기쁘고 성령 충만한데 내 삶의 모든 것들을 다른 것들로 넣으면 어떻겠어요? 제가 신학교에서 강의를 하는데 학생들이 대부분 이십 대예요. 이십 대 중반, 초반인데, 초반, 뭐 후반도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한테 물어봅니다. 너희는 교회에서 무슨 사역을 하냐 했더니 대부분 아이들이 중고등부 사역을 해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을 위해서 기도하자. 그래서 기도하는데 중고등부가 제일 어려운 게 뭐냐고 그랬더니 단연 꼽는 게 뭘까요? 유튜브, 넷플릭스, 그죠? 근데 이 학생들이 저한테 얘기하면서 자기들도 웃어요. 자기들도 공부 안 한대요. 신학생들이. 유튜브 보느냐고. 뭐 학생들은 말할 것도 없고. <laughs> 그래요? 그리고 어떤 학생 저한테 그렇게 해요. 쇼츠를 하나 봤는데 쇼트 하나를 보고 짧은 거 있잖아요. 그게 또 하나로 이어지고 또 하나로 이어지고, 사실 진짜 미안한데 어떤 학생 그러더라고요. 밤새도록 봤대요. 숙제 하나도 못하고. 그리고 아침에 신학교인데 늦고 겁나잖아요. 그죠? 앞으로 전도사와 <laughs> 목사가 될 사람인데 이게 현실이 그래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그러한 좋지 않은 이미지와 음란물들과 여러 가지를 그들의 마음과 영혼에 채우면 앞으로의 우리 삶이 어떻겠어요? 그죠? 말씀과 기도로 채우고 좋은 것들로 채우고, 특별히 내일 Labor Day인데 하나님 만드신 자연을 즐기며 아름다운 것들을 우리 안에 채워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깨끗해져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쓰시는 겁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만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주 흥미로운 건 금, 은, 질그릇과 나무 그릇이 있는데 있잖아요. 아무리 금그릇이라도 더러우면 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재능이 많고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명성이 높아도 영혼이 더러우면 하나님이 쓰실 수가 없어요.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줄 수가 없어요. 영향력 줄 것 같죠? 천만에요. 우리의 삶이 영이 다른 거에 영향을 받으면 사람들 듣지 않아요. 그런데 성령의 능력이 나타날 때는 언제냐면 우리가 깨끗해질 때요. 아멘. 그죠? 깨끗한 그릇이 있어요. 나무 그릇이. 당연히 그거 써요. 아무리 금그릇이 좋아도 더러우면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과 기도로 채우고요. 여러분이 깨끗해지면 사람들이 여러분의 영향력을 받게 돼요. 경험해 보시기를 바라요. 영향력을 받게 되고 특별히 선한 영향력을 받고요. 여러분의 말에 힘이 있어져요. 성령이 여러분 안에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깨끗함이 여러분들을 도와서 기쁨과 감사가 넘치고요. 어쩌면 여러분과 제가 우울하고 어쩌면 우리 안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 건 어쩌면 우리의 영혼이 너무도 다른 거에 영향을 받는지도 몰라요. 우리 영혼 잘 구별해서 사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 갑니다. 세 번째 함께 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그에 합당한 생활을 합니다. We should live a worthy and pure life because we are God's children. 십팔 절 한번 보세요. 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우리 자녀들 너무 예쁘죠? 어떠세요? 우리 자녀들 너무 귀하고 예쁘잖아요. 여러분, 오늘, 오늘 아침에 제가 이렇게 이제 같이 옆에 있는데 샌디 사모님이 우리 elementary 아이들 가르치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 담임 목사님 사모님, 진 목사님 사모님인데 아이들 여섯 일곱 명 가르치는데 웃음소리가 끊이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를 다 알아듣지는 못할 텐데, 아, 우리 샌디 사모님이랑 어떻게 이렇게 재밌게 지내지? 하고서 이렇게 옆에를 봤는데 농담도 하고 아이들 너무너무 좋아해요. 아, 그러면서 제 마음이 정말 정말 기쁘더라고요. 그리고 또 지금 이 시간에는 우리 제이콥 선생님과 신나게 놀고 있어요. <laughs> 저는 그게 너무너무 좋아요. 우리 아이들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교회가 되길 원해요. 중고등부도 아침에 이은열 전도사님 열심히 성경 공부 인도했고요. 청년부도 있고 모든 우리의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해요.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임을 우리가 꼭 고백해야 돼요. 이러한 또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칠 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그죠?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어, 저는 가끔 아침에 일어나서 우리 앞에 뜰이 있어요. 저희 집 앞에 뜰이. 전주인이 철쭉을 예쁘게 심어놨어요. 철쭉, 단풍나무, 그리고 제가 최근에 심은 제 최애인 장미나무가 있어요. 장미꽃. 잘 자라요. 그런데 한 번은 가보니까 잡초들이 커가지고 잡초가 나무만 해요. 다 장미나무의 잎을 가려가지고 지들이 햇빛을 받는 거예요. 제가 어떻게 했습니까? 열받았겠죠. 그죠? 그래서 로스에 가서 큰 가위를 사다가 숭덩숭덩 잡초를 다 잘라버렸어요. 내 장미, 이 귀한 장미나무를, 그죠? 그렇게 좀 먹는 것을 숭덩숭덩 다 자르고요. 얼마나 기분이 좋던지 몸은 피곤했지만 정말 정말 감사했어요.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의 영혼 가운데 예쁘고 아름다운 장미와 이런 아주 좋은 나무들이 자라요. 마음 가운데. 그런데 그 안에 잡, 나쁜 영향력들이 들어오면 잡초가 되고요. 어느 순간부턴가 다 좋은 걸 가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 좋은 것들이 다 죽고 잡초만 무성하고요. 쓸데없는 것만 무성한 내 영혼이 되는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말씀을 마치면서 한 주 결단하기를 원해요. 이 기도할 때 단순히 그냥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내가 좋은 것들을 받아들이겠습니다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